Faded in this dark and smoky room.
안녕하세요, 옹쌤입니다.
Bright green, brights and blues.
이번 동작은 팔다리 cross up입니다. 엎드린 상태에서 손은 좋아요처럼 엄지를 올려줍니다. 그리고 왼팔과 오른 다리를 한 번에 드시고 반대도 동시에 들어주면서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. 크로스 동작입니다. 두 번째 동작으로는 양팔 회전입니다. 머리를 드신 상태에서 팔을 한 방향으로 같이 드시면 됩니다. 손바닥은 쭉 펴주시고 어깨의 회전을 최대한 크게 하려고 노력해주면서 해주시면 좋습니다. 2세트부터는 횟수 counting 하겠습니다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
So I them out at night with my
넷, 다섯. 다음 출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두 개를 하나로 셌어요. 이 운동들을 진행하시면 기본적으로 어깨 근육 연속으로 운동이 되기에 정말 느낌이 잘 옵니다. 또한 척추 기립근과 허리 주변 근육 및 둔근 근육 하체가 백 근육이 자극이 되어서 전반적으로 후면 부위에 운동이 되게 됩니다. 양팔 회전은 하시다 보면 어깨에 힘이 잘 들어오는데 계속 자극을 잘 느끼면서 운동해보세요. 건강해지는 느낌을 들게 될 것입니다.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 <laughs> 61일차까지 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